지연은 화면에 숫자 2가 분명히 떠 있는 걸 봤지만 미소를 지으며 약혼자에게 일부러 1번이야 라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1番よ。
약혼자는 망설임 없이 1번 버튼을 눌렀고 철문이 열리자 그 안에서 포효하며 튀어나온 건 다름 아닌 사나운 사자였죠. 놀란 남자는 도망치려 했지만 발목에 묶인 쇠사슬 때문에 제대로 움직이지도 못했고 관객들은 그 광경에 열광하며 함성을 질렀습니다. 그 순간 지연은 자신의 연인을 팔아넘긴 대가로 주최 측으로부터 무려 5천만 원의 보상을 받았죠. 이 모든 건 공주와 노예라는 이름의 생존 게임이었습니다. 무대 위에는 3개의 버튼과 3개의 철문이 있었고 그중 한 문 뒤에는 아름다운 공주가, 나머지 두 문 뒤에는 맹수가 기다리고 있었죠. 참가자가 공주가 있는 문을 맞히면 자유를 얻지만 틀리면 본인은 처벌을 받고 상대는 거액의 상금을 받는 구조였던 겁니다. 비록 지연은 정답을 알고 있었지만 사랑보다는 돈을 택한 것이었죠. 이 커플은 결국 금전 앞에서 사랑이 얼마나 무의미할 수 있는지를 보여줬습니다. 관객들이 게임에 몰입해 있는 사이 두 번째 참가자 이토가 등장합니다. 그의 발목에도 사슬이 채워졌고 철문 뒤에는 이토의 전 여자친구 히나타가 갇혀 있었습니다. 목숨이 걸린 선택 앞에서 이토는 조심스럽게 히나타에게 정답을 물었고 히나타는 화면을 본 뒤 냉정하게 번호를 알려줍니다.
3番。
그때 무대 옆에 있던 중년 남성이 갑자기 격하게 반응하며 소리쳤죠. 생각해봐. 저 여자가 예전에 어떻게 너를 배신했는지. 그 남자는 히나타가 3번이라고 했다면 정답은 절대 3번이 아니야 라며 경고했고 이토는 갈등에 빠졌습니다. 무대 위 관객들도 모두 그 여자 믿지 마라며 아우성을 쳤고 머리를 싸매던 이토는 갑자기 누군가 자신의 이름을 부르는 소리에 고개를 들었습니다.
決断の時に大切なのは何だ？覚悟だ。
그는 상대였던 메가와를 발견했고 예전에 메가와가 했던 말을 떠올리게 됩니다.
次の一手を決めるのに大切なことを教えてやろう。1に勇気、2に度胸、3に覚悟だ。
메가와는 은근히 3번을 선택하라는 힌트를 주고 있었죠. 각오를 다진 이토는 눈을 감고 3번 버튼을 눌렀고 철문이 열리자 그 앞에 서 있던 건 놀랍게도 히나타였습니다. 정답은 진짜로 3번이었던 거죠. 이토는 감격하며 히나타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지만 히나타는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이건 주최 측이 시킨 거야. 그들은 너가 날 절대 믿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어. 그들은 이토가 의심할 것을 계산하고 히나타에게 정답을 말하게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결국 이토는 그들의 예상을 벗어나 정답을 믿었고 살아남았습니다.